생명수.
커피 없이는 버틸 수 없는 한투즈의 하루가 시작됐다. 바른동행 7기 모집이 시작된 3월부터 한투즈의 매일은 2025년을 함께할 7기 모집에 집중되어 있다. 약 600여 팀의 서류를 검토하는 동시에 완전히 달라진 2025년의 바른동행을 위해 빼곡히 쌓인 회의만큼 야근과 특근은 필수.
수자본부의 남수서 좋아하죠? 아, 여기 아, 우리 우지. 아, 좋습니다. 현재 시각 8시 47분.
바쁘게 돌아가는 한투즈의 시계. 이번 바른동행 7기는 무엇이 가장 달라졌을까?
연 2회 실시하던 선발을 연 1회로 줄이는 대신에 보다 많은 스타트업들을 선발하고 프로그램 기간을 2배 이상 늘려서 약 7개월간 집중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 비전이 높은 그런 기업들을 선발하고자 합니다.
7개월간의 accelerating을 위해 한투즈가 특별히 신경 쓰는 부분은 따로 있다.
글림스와 함께하는 한투 <laughs> alumni 커뮤니티 활성화 전략 회의입니다.
이번에 바른동행 7기랑 이제 1기부터 6기 분들이 다 합치면 한 100개가 넘는 포트폴리오 기업분들이 계신데 좀 편하게 서로 인사도 하시고 서로 도움이 필요할 때 쉽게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곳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른동행 하는 동안은 저희랑 저희 시드실, 사업운영실, 저희 한투 액셀러레이터 분들이랑 한 6, 7개월 동안 되게 긴밀하게 소통도 많이 하고 굉장히 가까운 시간을 보내거든요. 그래서 성격적으로가 됐든 꼭 그게 아니더라도 되게 핏이 좀 맞는 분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저희 측에서 요청드리고 싶은 부분은 저희 alumni 카드는 그 커뮤니티 안에서 요 정보들은 저희 alumni 카드로 비공개 진행을 조금 희망해서.
네네네.
동행 기간이 2배로 늘어난 만큼 더욱 촘촘하게 짜여지는 바른동행 7기의 여정이다.
댁에서만 볼 수 없는 내용들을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네트워크를 동원해서 다 파악하고 있다.
네네.
모든 네트워킹을 총동원하여 계속된 심사와 리서치, 각고의 노력 끝에 업체는 61팀으로 추려졌다. 그리고
저희 내일 발표 평가가 시작되어서 이제 발표장 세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1차 선발된 61팀과 3일 동안 진행되는 대망의 발표평가.
하루 9시간, 아침부터 저녁까지 지속되는 업체의 발표와 한투즈의 평가. 이미 지난 6기수와 함께한 발표평가지만 한투즈에게 발표평가는 언제나 긴장과 설레임의 연속이다.
업체들 만나기 전에 똑같은 것 같아요. 서류로만 보던 어떤 이 아이디어 사람들이 저와 이제 현실로 맞닥뜨리는 자리니까 기대도 되고 한편으로는 실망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고.
사실 저희가 몰라서 이 팀을 놓치는 일이 없게 하는 게 제일 큰 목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팀의 각각의 섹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리서치를 하려고 하고 있다. 근데 물론 시간적인 제약이 있기 때문에 완벽하진 못하겠지만 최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을 하고 팀들을 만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투즈는 바른동행 7기를 준비하며 동행을 자처한 업체들에게 꼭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
이번 바른동행 프로그램에서 가장 좀 저희가 전달드리고 싶었던 메시지 중에 하나는 우리는 정말 진심으로 이제 한다, 함께한다라는 메시지를 좀 전달을 하고 싶었어요.
아무래도 이게 많이 긴장되시겠지만 대기하고 계시는 동안 조금 더 저희가 긴장을 풀어드릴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대표님들께서도 긴장하지 마시고 좀 더 마음을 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발표 평가 <laughs> 준비 중입니다.
바른동행이자 빠른동행이며 빡센 동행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험준한 시장 속에서 생존을 위한 기술과 조언을 주는 스타트업의 셰르파답게 한투즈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네, 한국투 AC가 저희 컨셉이 셰르파예요. 그래서 함께 등반을 하는 셰르파 컨셉인데 그래서 등산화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너무 귀엽다. 너무 예뻐요.
이뿐만이 아니다. 발표를 앞두고 누구보다 긴장 중인 스타트업 대표들을 위한 말랑말랑한 자리도 준비됐다. 한투즈 사업운영실의 세심함이 느껴지는 대목. 3일간의 발표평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될까?
저희가 이제 서류 평가에 통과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발표 평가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서류로 평가했던 사업 계획서를 직접 발표를 통해서 듣는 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글자로는 다 담을 수 없는 스타트업의 간절함까지 모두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 하지만 이들에게 주어지는 시간은 그리 길지 않다.
발표는 7분, 질의응답 8분으로 진행될 예정이고 저희가 넘어가면 너무 길어질 경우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자연스럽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
단 7분. 그 안에 모든 것을 완벽히 피칭해야 하는 자리. 어려운 자리임을 알기에 누구보다 진지하게 경청하는 한투즈. 이번 7기 선발 역시 형제기업인 한국투자파트너스도 심사에 참여한다.
회사의 주요 차별점이라든지 향후 성장성, 그리고 아무래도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 보니까 투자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회사가 어떻게 exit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 조금 그려보았습니다.
이어지는 8분의 질의응답 시간. 날카로운 질문들이 오고 가며 분위기는 한층 무거워진다. 투자본부, 시드실. 각자의 관점에서 성장 가능성을 면밀히 따져보는 필수 과정이다. 짧게만 느껴지는 15분.
사실 발표 평가가 굉장히 짧았어가지고 결국에 인터뷰를 한 번 더 하게 되니까 한 번 더 뵙고 싶은 팀인지 다 같이 논의를 해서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RD팀들이 되게 흥미로운 분야들이 많았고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되게 기대가 많이 되는 팀들이 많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길고 길었던 61팀의 발표가 모두 끝나고
48개인데 48개를 다 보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이제부터 기준 점수 이상을 받은 48개 팀 중 30팀을 선발해야 한다.
제가 듣고 오진 않은 것 같은데.
선발된 30팀 중 개별 인터뷰를 통해 최종 20팀이 결정된다. 이제는 오로지 한투즈만의 토론과 협상의 시간.
팬덤을 많이 형성해서 브랜드 파워를 좀 세게 가져갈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5년, 6년 뒤처져 있구나 느낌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뭐 저기 캘리포니아라던가 뭐 해외 쪽.
일부는 만장일치로, 일부는 백가쟁명으로. 열띤 논의의 끝에 발표평가 합격 30팀이 결정되었다.
대면으로 또 이제 만날 시간도 필요 있으실 거고요. 그때 이제 선발되신 곳들은 조금 더 자세하게 정말 좀 이제 평가 자리가 아니라 서로 대화하는 어떤 선에서 좀 편하게 나누실 수 있는 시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3일간의 발표평가를 마무리한 한투즈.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
사실 1기, 6기 대비해서 더 나은 회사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왜냐면 저 1기, 6기도 그만큼 그 당시에는 많은 준비를 하고 가능성 있는 팀이 들어왔듯이 또 새로운 트렌드, 기술을 갖고 들어오시는 대표님들이 있다 보니 또 새로운 기대감이 생긴 요 3일의 평가였다고 생각을 하고,
짧은 발표 동안 가지고 계신 것들을 못 보여주시는 팀들이 있어요. 그게 되게 안타깝고, 근데 인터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저희가 이 팀이 가지고 있는 진면목 혹은 본인도 모르는 진면목을 좀 끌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다.
저희가 1시간 단위로 진짜 워킹 아워 내내 만나 뵙고 끝나고 또 이제 저희 나름대로 또 논의도 하고 갈 길이 멀다. 앞으로 <laughs> 할 게 한참 남았구나. <laughs>
개별 인터뷰 오신 대표님들 너무 감사하지만 제가 정말 독사가 돼서 <laughs> 농담이고, 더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속속들이 더 파서 우리 서로가 정말 잘 맞는 파트너가 될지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날 온라인으로 발표된 발표평가 합격 안내. 바른동행 7기 선발, 아직 끝이 아니다.